전화 왔네? 잠시만요.
고마워.
우정이한테 전화 왔는데? 여보세요?
루다야,
아, 우정아.
너 왜 우정이인 척해?
어? 내가? 아니, 난 그런 적 없어. 마!
우정이잖아.
마! 김우정이! 니 뭐 하는데? 아니, 너는 울지 마. 나만 돈 벌어야 하니까.
저 여러분 저 보세요. 화면에 얼굴이 안 나와요. 대박이지?
뭐 나는 그냥 돈 때문에 하는 거지. 막 그렇게 원래 욕 같은 것도 정이 있어야 욕을 하는 거지. 별로 그런 마음도 없어요.
미쳤나봐.
걔한테 무시?
미쳤나봐.
백수가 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?
돈 많은 백수가 되려면 일단은 백수가 되는 건 되셨고 돈이 많으시면 되겠다. 돈이 많으시면 이제 해결.
빠지는 한숨으로 보일진 몰라도 나는 알고 있죠.
원래 이렇게 사람 많은 방이 아닌데
작은 한숨 내뱉기도 어려운 하루를 보냈던 걸
이상하네.
이제 다른 생각은.
이상하네. 자기 자신이 칸나 닮았대?
내가 호떡 사달라 했는데.
와, 양심 어디다.
<laughs>
양심 어디? 아, 죄송.
호떡은 안 파는데 호떡 하는 곳이 아무도 없죠.
말 주워 담음. <laughs>
왜 호떡 안 팔아요?
죄송해요. 말 주워 담을게요.
나 호떡 좋아하는데 왜 호떡 안 팔아요?
예.
<laughs> 나 호떡 좋아하는데 아무도 호떡을 안 팔아요.
우시네? 우시기도 하네? 우시기도 하네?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번 근데 방송할 때 우는 거밖에 없어요? 뭐, 울 때마다 뭐, 우는 거밖에 안 우는 것 같은데? 아, 울기만 해요? 맨날 울어요? 아, 진짜요? 헐.
아, 씨발 새끼! 족같은 새끼 봐라. 아주 엿같이 게임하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니, 저런 거 보내지 마요, 진짜. <clears throat> 저런 거 보내지 마요. 저 옛날이잖아요.
<laughs> 진짜 노래.
너무 귀여워.
이게 뭐예요?
보고 있어요? 여기 보이죠?
네, 보고 있어요.
지금 웃고 있죠?
웃고 있어요. 뭐 하는 거예요?
아, 우는 거야.
우린 안 보여. 우리 보는 사람은 안 보여.
안 보여?
응.
아, 그래?
어, 팬영상 우리 있는 대로 같이 태어나요.
Playtime 10 seconds.
울고 있어.
아, 근데 되게 진짜 같은데? 그럴듯한데? 아, 진짜 프로 선수 같아. 그래가지고 그 딱 음악 나오고 이렇게 나 컴퓨터 딱 헤드셋 끼고 딱 막 열심히 브리핑 젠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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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막 개멋있어. 아니 진짜로 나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. 이렇게 예쁜 프로게이머가.
200만 원 충전했는데 이게 마지막 도네가 되겠네요. 뭐? 내일 교복을 입는다.
아, 오늘 만우절이라서 바지를, 원래는 옷을 앞뒤 뒤집어서 입고 올라 했는데 그냥 바지 입고 왔습니다. <laughs> 안 입는 바지 찢어가지고. <laughs> 안 입는 바지 찢어서. 기다려봐. 아, 잠궈진다, 잠궈진다. 됐다. 오! 아, 이거 괜찮은데, 이렇게? 괜찮은데? 됐어. 이렇게 냅둬야겠다. 이거 잠그는 게 훨씬 낫네. 응.
카트 노잼. 아! 넥슨 관계자 여러분 다 만우절인 거 아시죠?
오랜만에 왔더니 빵떡 되셨네요. 무요. 내가 빵떡이 되거나 말거나.
만약 오늘 내가 죽어도 시간은 가 움직이는 시계 바늘의 질감이나 시간이 뒤처지거나 같이 뛰거나 선택하라면 나 신발을 신을 거야. 커피 한 잔을 비운 다음에 심박수를 키운 다음에 한숨을 쉼표처럼 찍고 다시 한밤중에 싸움을 해. 왜? 왜냐면 난 내가 내 꿈의 근처라도 가보고는 죽어야지 싶더라고. No, I gotta live my life young round letter.
나는 이쁘다. 오늘 만우절이야. <laughs> 나는 날씬해.
강지님 오늘 월요일인데 만우절이어서 키신 건가요? 식단은 어떻게 됐나요?
나는 못생겼어.
인정.
오늘 만우절이야. 나는 개빠았어. 오늘 만우절이야.
지금부터 보여줄게. 배틀그라운드 어떻게 하는 건지. 알았지?
따라하지 마!
잘 보고 배워.
내 말투!
누나 말투 아닌데요? 바보 말투인데요?
진짜 바보 하잖아. 아, 그게 내 말투지.
아,
내 바보 같은 건데, 난 바본데, 뭔 소리야.
누나 바보 아니에요. 왜 그렇게 생각해요?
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!
그러니까 나는 그냥 바보 말투를 하는 거니까 누나를 따라하는 게 아니지.
짜증나게 하지 말고, 평소에 너 말투대로 해.
알았어요. 네.
내가 아니지, 내.
날.
아니야!
말!
<laughs> 하지 마. 내 말투 따라하지 마.
네.
이심 발도술.
뭐야, 누구 수술해? 왜 수술복을 입고 오셨어요?
용사권법 1초씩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연두님 며칠 전에 길거리에서 손녀랑 할머니가 파시는 나물바구니.